시작했나?
おい。
오이.
何してるんだ。
네? <laughs> 일본인이요?
さあ来い。その目を労働に向ける時が来た。
아, 저 직원인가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에나 드림 바베큐라는 해외 신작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주인공 에나가 되어 모두가 되고 싶어하는 보스를 찾기 위한 여행을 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이 게임의 한글 패치는 의인님의 패치를 받아 진행하게 되었고요. 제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약간 엘에스디 느낌 나는 것 같아. 정상적인 엘에스디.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엘에스디 아니야? <laughs> 이게 진짜 꿈 컨셉이라서 되게 특이한가 봐요. 게임 이름부터가 드림이니까 그죠? 어, 침대다. 이제 자는 거야? 아, 자면은 다른 세계로 또 가는 거야? 약간 유메니키 같은데? 어, 기계 뭐야? 아, 이게 나야?
Hope you don't mind, but could you tell me?
Where the hell is the boss?
에나는 보스를 찾고 있습니다.
Yes, I am the boss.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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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뭐 만화 보는 것 같아.
そんなわけないだろ、アホか。真に受けるなよ、エ ナ。
어, 아까 일본어 하던 그 사람이다.
こいつはボスなんかじゃない。
<laughs>
Okay, you got me. I am not the boss, nor a penguin, but in fact, the great Dracula.
아니, 일본어로 할 건지 영어로 할 건지 통일을 해. 왜 자꾸 다른 언어로 말해. <laughs>
ああ、いったくイカれた野郎だ。こんなやつとはもうやってられるか。
왜 일본인이 있지 갑자기?
I am not nuts. I am Dracula.
What are your pain points? What's your problem?
얘는 남자랑 여자랑 같이 존재하는 앤가?
What are our business struggles today? Let me help you invest in your future.
え？それって新手のマルチか何か？
되게 특이한데 뭔가 잘 만들었다 그죠?
難しいこ とはよしてくれないか。めまいがしそうだ。
No! Just tell me about this dumb job already!
오른쪽 얼굴이 여잔가?
仕事に積極的なのか。
근데 되게 다혈질 같은데 여자는?
ええー、 そりゃいい。いい心がけだ。
<laughs>
いや、そうだな。
얘 뭐지?
よく聞いてくれ。時間はだいぶかかったが、このおしゃべりはなんとかボスの居場所を突き止めた。
아, 내 아군인가 보다.
だが一つ問題があるとすれば、お前は遅すぎた。今からそこに滅びた身の始末に行こうにも、もう俺たちには時間が残されてないんだ。
띵. 저 방금 게임 깔았는데요.
Huh, seems I am out of the loop. Shall we review the job description?
あー、 <clears throat> まあ、あんたのその変な言葉遣いで言うとすれば、俺たちが狙ってるのはボスの腹渡だな。
어, 보스를 죽이려는 거야?
そいつは俺たち の最大の、あー、ワークターゲットってとこかな。
Understood. Aim for the target.
ああ、おう。
와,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なんだこれ、誰だタバコ吸ってるの。
저거 담배 연기야?
ダメだダメだ。このスモークのせいで肺がどうにかなっちまう。あ、もうタバコのスモークは大嫌いだ。最悪だ。
쟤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黙れ。
<laughs> 나는 드라큘라다.
Let's arrange our next ambush at the scene. Could you point out the boss's location?
<laughs>
うん、こっちだ。
음, 더빙도 잘 돼 있죠?
こっちこっち。こっちに来い。
와, 저 바다 에반게리온 같다.
見ろ。 あの島が見えるか？
일단 보스를 죽이러 가는 것 같죠?
ボスはどうや らあそこに潜んでるらしいんだ。変な。
이 이상한 세상에 온 이유도 그렇고.
だがまずは こ のスモークを消し去ることが先かもな。で、取引成立か？
연기를 없애자고. 저 눈가리는 뭐야? 왜 아무도 지적을 안 해? 연기는 지적하면서 저거는 왜 <laughs> 갑자기 웬 폭죽? 어, 이제 시작인가 봐요. 되게 독특하다. 어, 깜짝이야.
あんたは元いた場所に戻れ。 そして受付を見つけるんだ。
아, 돌아가?
どうすれば肺をパンクさせずにボスの元にたどり着けるのか を必ず聞 くんだ。
어, 아, 담배 연기가 그렇게 심해 폐가 터진다는데?
That is most categorically doable.
얘는 왜 이렇게 대충 그려놨대? <laughs> 이게 담남자야?
Did I catch you at an okay time?
Oh, encore vous? Allez-vous-en!
얘만 되게 대충 생겼어.
Vous suintez la pauvreté. Allez manger des plats surgelés, sale limace à col rose.
I'm afraid that the smoke here is polluting our lungs.
Let's cut the crap! Yes! You will get rid of it for us so I can deal with the man in charge!
어, 다혈질 친구 마음에 들어.
Quoi? J'espère que vous racontez des conneries de prolétaires. Vous arrivez trop tard. Le boss n'est même pas encore né.
어? 보스 태어나지도 않았다고?
D'ailleurs, ce n'est pas de mon ressort de donner de tels ordres.
뭐야, 이게 내용이 가면 갈수록 이해할 수 없게 되는데?
Maintenant, revenez quand vous serez plus riche. Misérable mendiante pouilleuse démunie sans un sou et fauchée comme les blés.
Uh, who else is involved in the decision-making?
아, 돈이 있으면은 뭔가 얘기를 잘해주려나?
Ah, c'est reparti avec les questions, c'est ça? Vous m'avez l'air très problématique.
이건 어느 나라 말인가요? 이거 중국어인가?
Are you poor with words or what? Let's talk, you cheap assistant!
벌써 세계국어가 나왔어요. 한국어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Bas de gamme? Moi?
Worry not. You are still a child of God.
Vous jouez avec le feu, mademoiselle. Bon, écoutez, les dîniers sont les seuls à pouvoir arrêter le smoke.
어, 나왔다, 지니. 지니한테 가야 되는구나.
Tout ce qui se cache derrière les portes de cet endroit chante leur gloire.
어, 문 안에 있나봐요.
Et n'essayez même pas de manquer de respect aux portes.
어느 문인가를 안 알려주나?
Bless you for your business.
뭔 소리야? 뭐지? 아, 줄전화기로 <laughs>
えな、あんたの会話をつけてたよ。
어떻게 들은 거야?
<laughs> あの忌々しいジーニー とドアについ て聞いてたんだがね、もしあんたが探しに行くって言うんなら、俺は一緒には行けないみたいだ。
이거 어떻게 연결된 거야? <laughs> 왜?
ああ、いた
열받네.
いやー、この スモークのせいで足が痛くっ てな。
이거 오른쪽에가 팩트 달려주면 좋겠다. 저거 엄살 같은데?
だからジニーを見つけるのはあんた次第ってことになる。また連絡するよ。おーい。
Ping me in some moments.
어, 화내고 있었는데 끊었어, 얘가. <laughs> 근데 난해하거든요? 하지만 하다 보니까 약간 뭔가 즐기게 돼. 이건 뭐지? 어! 갑자기 메테오가?
Босс, это я!
이거는 중국어 같다. 아니 애들이 다 보스라고.
You're not fooling anyone, fraud!
<laughs> 나오는 애들마다 다 지가 보스라고 그러네.
Ну да, твоя правда. Меня звать Кейт, а ты вот Эна. Я тебя тут миллион раз видывал. Тут что, фестиваль простаков и простачек? <laughs>
저 메테오는 뭐냐?
Ну да ладно, ты видал уже одинокую дверь? Я от нее тащусь!
어, 외로운 문으로 가는 게 맞나 보다. 자꾸 얘기하는 애들이.
Ох, не дождусь отправиться в пасть и добросовестно тусить, нарушая все законы.
보스 러시인 거냐고. <laughs>
Вот в этот раз я точно повстречаю туалет!
화장실은 뭐야?
Bathroom? You must be talking about the genie, true?
Джеки, как странно ты называешь туалет.
화장실이 진이야? 왜? <laughs> 왜 화장실이 진이야? 얜 그나마 사람 같다. 아니야, 얘 이상한 거 달려있다. 얘 기생수야? 오른쪽에 붙어있네. 뭐야? <laughs> 나 뭐냐?
어, 어, 죄송해요.
어!
저한테 할 말 있으세요?
어, 진짜 한국어 있어. <laughs> 설마 했는데 한국어 있어.
Do you want me to turn around and roll my window down?
<laughs>
음, 혹시 얘기할 사람이 그렇게 필요하시다면 제가 뱉을 수 있는 단어가 몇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헐.
저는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와, 진짜 온 나라를 다 여기다가 넣어놨네요. 되게 특이하고 좋다.
여기에서 사람들이 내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라고 저를 고용했거든요.
세계 통합이 지금 여기서 됐는데? <laughs>
Ah, <laughs> you look like a fellow entrepreneur. Let me shake your hand and collect your genius germs.
이 게임 하면은 저도 그 다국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어, 죄송해요. 제 업무표에 따르면 악수는 제가 하는 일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laughs> 제 얼굴에 붙어있는 생강 좀 떼주고 싶다. 어, 이거 뭐야?
그들은 단지 새로운 호스트와 지니의 취임식을 준비할 수 있는 누군가를 찾기 위해 저를 고용하였습니다.
머리가 프린터기야? <laughs> 어, 말의 문에도 지니가 있어?
혹시 그런 사람을 아신다면 가능한 빨리 그 사람의 혈액 샘플을 저한테 팩스로 보내주세요.
종이가 계속 나오는데? 어, 팩스 번호 얻었다. 그러게요. 각 나라 그게 다 캐릭터를 표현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문마다 지니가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가 아닌 것 같아. 아, 여기가 외로운 문이야? 여기로 가볼까요?
오, 뭐 이렇게, 오, 어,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laughs> 나 돌아갈래. <laughs> 후레쉬도 없는데. 아, 아니야. 생각보다 안 어둡네. 이상하게도 갑자기 화장실에 가고 싶은 충동이 든다. 어, 전화 왔다.
変に思うかもしれないな。このドアのジーニーじゃないかと思うやつについて俺は何も聞いてないん だよ。
어, 그래? 오기 전에 말해.
な んだかど うも臭い気がするんだがね。
그런 건. 나 이미 왔는데.
ああ、くそにしてもここはナフタリン臭くてかなわん な。
얘 코가 예민한가 보다.
Let's think on it. Gather info and ask questions. I will provide us with the factual truth about this G.
え？バ、バスルーム？あんた急に何言ってんだ？うーん、 まあいいや、別にいたらいいんじゃないか。
뭐야? 뭐, 뭐 말한 거야? 나도 알려줘.
ただし仕事をサボるためにそこにとどまったりはするなよ。その手口を俺はよく知ってる。
열려라 참깨. 어? 어, 여기 반짝반짝하는 거 있다. 뭐야 이게? 오. 와, 맵이 있어 여기도. 헉, 저거 뭐야? <laughs> 저 시커먼 거 뭐냐? 와, 난해하다. 어, 저기 에반게리온 사도 있는데? 아, 이렇게 통과하는 거야? 와, 밖으로 나왔는데? 화장실이 근데 없네? 아, 여기야? 이건가? 아, 여기 아니야? 이게 뭐야? 여기가 화장실인가? 이 할아버지는 뭐야?
Greetings!
어느 나라 말이야?
I shall be happy to explain everything to you.
<laughs> 아, 영어구나.
One person can be in two places at once. Although, the magician does not have to be in two places at once.
저 뒤에 있는 건 뭐야?
He can be in one place at one time.
뭐야? 오!
Because he would be lost in the other person's mind.
Because he would be lost in the other person's mind. I'm glad we understand each other, Enna.
근데 주인공 되게 인싸 같은데?
You are here because you want to be.
다 이름을 알고 있어.
I can see it in your eyes.
I'm here for our pending business with your.
Your stupid boss!
<laughs> 얘 또 시작이네.
Firstly, I need to get more info on this pointless she.
어, 뭐야? 어? 나 나무가 됐네?
Ah, the bathroom. But of course, you are looking for it.
어, 볼드모트 같은 저주가 걸렸나?
That old witch is looking for it.
늙은 마녀는 뭐야?
Everyone these days is in search of the bathroom. Now, you didn't hear it from me, but the way to the entrance is...
어, 뒤에, 뒤에.
The way to enter the bathroom is through that giant orb you see in the sky past the bridge.
어, 할아버지가 알려주는데요. 다리 너머 하늘에 보이는 저 거대한 구체를 통해 갈 수 있대요.
In order to reach it, we must create life itself.
이것도 뭔 소리야?
Now, go away, Anna, and get life!
아, 아이템이 있어야지 갈 수 있구나.
That shall be your quest today!
아, 깐깐해라. 화장실 가는 게 이렇게 어려워가지고 다들 변비 걸리겠는데? 어, 얘는 뭐야?
May I offer you a divestment opportunity?
Divestment?
얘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Are you making fun of my unemployment lives? I don't care! Don't care! Go away!
얘는 좀 귀엽게 생겼는데?
You are Ena? You have a job?
It's more of a lifestyle. That's my destiny. What more could I do? God knows the rest.
Phew. I am nice to you, and this is the thanks I get?
후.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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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치워줘요. 뭐야? 이거 무서워. 뭐야?
And
어, 이거 무섭네.
fell for it, didn't you?
어.
Miss, uh, could you keep it down, please?
어, 나 왜 저렇게 생겼냐?
The pizza guy's right here.
<laughs> 나, 나 왜 저렇게 생겼어, 갑자기.
You know, I'm pretty good at organizing words.
만우절에 나야? <laughs>
I should be the C E O of organizing events or something.
와, 얘가 은근 무서운데요, 되게? 이 직장인 아니야? <laughs> 옷이 직장인 같은데? 뭐야, 아가씨, 아가씨? 아, 이게 날 부른 거야? 봤어, 전부 다 봤다고. 오늘 한 남자가 강제로 노동을 중단당했어.
Oh no, what a barbarity. Who could dare?
어, 얘는 왜 대사가 없지? 얘네 납치당한 애들이야? <laughs> 아, 아, 저게 머리구나.
Of course. Delighted to help a business fellow.
아, 잠깐만, 설마 저, 저 안에 들어가나? 이 안에? 헉, 진짜네? 아, 난 천재야. 근데 어떻게 들어왔지? 됐네요. 택시 드라이버의 머리를 주었대. 와, 머리 생기니까 더 기괴해졌어. <laughs> 와, 뭐야 저거. 어, 하이야.
Hiya.
What do you suckers do for a living?
Well, I'm pissed that you asked me.
어, 여기는 변혁이 안 돼 있네.
Yeah, this magical grandma was just running around, shrieking her head off, looking for directions to the bathroom instead of coming to ask me directly.
난 네 질문을 패스할게. 어, 마녀가 여기에 있대요.
I mean, I'm a taxi driver.
화장실에 가는 얘기를 하는데?
I send people to the purge event all the time, not the bathroom.
난 택시 드라이버야. 퍼지 이벤트?
But, eh. Get in the taxi and prepare for the ride of your life.
타보자. 아, 이거 타야 돼? 진짜 택시 타는 거야? 오. 어, 이 안에 뭐가 있어요.
이거 문어 빨판인가?
Have an awful day, Nina.
어? 여기 어디예요? 이거는 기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어, 아까 전에 걔다. 뭐 얼마 만에 전화요?
おお、ひょっとしてそこは違法なパージイベントじゃないのか？
그게 뭐야? 점점점점.
Event?
嘘だろあんた。仕事をほっぽり出してパーティーしてんのか？
웃어다로?
I...
아, 파티한 거야 나?
I crave freedom and... And the G is my only escape!
화장실. <laughs>
バスルームだ。またそれか。あんた生きて帰れないかもしれないんだぞ。言っとくか、俺はどうなっても知らんからな。 早く出口を探せ。
아니 화장실이 없는데 어떡해. 여기서 나올 방법을 찾으라는데 여기 뭐 하면 안 되나 보다, 그죠? 오, 눈깔이 뭐야? 통행료를 내. 음? 저피? <gasps> 그게 통행료야? 어, 몸으로 지불한다 있어. 해야 되나? 해보자. 어떻게 되지? 어, 내 팔! 어! 어, 내 팔! 와, 이게 뭐야? 이거는 왜 쓰리디야? 기괴하다 진짜. <laughs> 뭐야? 어? 아, 저기가 문이야? 여기 문이었어. 어, 여기 클럽이야. <laughs> 어, 얘도 있네. 얘는 뭐야? 얘 뭐야, 닌자야? 하이야! <laughs> 어? 뭐야?
Oh, yeah. There will always be haters hating on you, mate.
얘 아까 포스터에 있던 그 남자 아니야?
You can't live your life trying to make everybody happy. Yeah.
뭐야? <laughs> 뭐야?
Listen to me!
어, 난 또 왜 저래?
Regrettably, I'm very hardworking, and I sh- shouldn't be in a place full of morons having fun!
나 왜 저러냐? 팔에 근데 또 생겼네?
Whoa, whoa. You mean to tell me you aren't here to be eaten?
나 먹히는 중인가 지금?
You must be a first-timer.
어, 미친 사람이야.
More reason to party even harder, mate.
<laughs>
Just stay chill and be sure to follow that whistle.
띠. 아, 휘파람 소리 따라가래요. 힌트 알려주는 거구나.
Follow that whistle. Your life depends on it.
두 번 알려주네. 이걸 안 따라가면 내가 죽나봐. 그래서 아까 걔가 나오라 했구나. 음, 진짜 어질어질하죠. 여기 또 왜 쓰리디야? <laughs> 어, 뭐야. 아, 이거 빨리 가야 돼? 휘파람 소리가 어디 있는데? 휘파람 들리나요? 안 들리는데요? 어, 뭐야 이거. 어떡해. 어떡해. 뭐야 이거. 어, 나 잠긴다. 아.
너무 빠른데? 저 방에서 찾아야 되나? 일어나요, 용사요. 어? 저 휘파람 소리가? 배고파 보여? 어? 아, 여기서 가는 거야? 와, 이거 진짜 기괴하다. 원래 저렇게 되는 게 맞구나. 얘네 뭐야? <laughs> 어, 지들끼리 먹는데? 오! 뭐, 뭐, 뭐임? 진짜 뭐임? 어, 나 왜 악어야? 아, 다행히 잘 들리는구나. 맞나? 어, 다 왔네? 의외로 쉬운데? 근데 나 이미 먹힌 것 같기도 하고. 우와! 어, 얘 근데 마리오 곰치 닮았어. 무서워. 내가 제일 무서워했던 몬스터 닮았어. 얘 빨간 눈은 뭐야? 어떻게 됐지? 어, <laughs> 뭐야 이것도. 이것도 뭐야. 뭐야, 태양신이야? 여기도 뭐 하는데요? 어, 나 돌아왔다. 어? 사람같이 바뀌었는데? 뭐지? 나 몸에 구멍이 났어.
<clears throat> Pardon me. My head hurts so much.
뭐야?
Do you have any coffee? Any milk?
저거 내 영혼인가?
Any bathroom?
어, 얘만 프레임이 뚝뚝 끊겨. 더 기괴해. <laughs> 다른 애들은 잘 움직이는데 얘만 끊겨.
A giant bathroom.
어, 화장실이다.
Ugh.
공중 화장실인데?
It's not enough for this many bodies. Ugh, I hate myself.
아, 젠장. 아, 젠장 또 점프맵이야? 아, 젠장. 어, 화면이, <laughs> 화면이 이상해. 어떡해. 아, 화면이 이상해. 어떡해. 어, 저거 타야 될 것 같아. 으따! 와, 이건 또 뭐야? 오. 어. 어, 이거 설마, 설마, 푹? 나 왼쪽 손은 근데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생겼대? 어? 어라? 아, 아까 떨어지면 안 됐던 것 같은데? 얘네 뭐냐? 얘네 하리보야? 하리보? <laughs> 푸킬러. <laughs> 어, 괴롭힌다. 뭐지? 뭐 하는 애들이야? 아, 나 여기 떨어져서 어떡해? 겨우 갔는데? 아, 여기야? 아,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에? 여기로 가면 어떻게 되지? 에? 이거 뭐야? 에?
Με όποιον και να μιλάς τώρα, είναι ό,τι έχει απομείνει από τον πρώην τζίνι αυτών των χωρών.
아, 이전 지니가 이렇게 생겼었어?
Η συγχώρεση είναι μόνο ένα δώρο που δεν μπορείς να έχεις ποτέ.
오뚜기 아니야? <laughs> 오뚜기 같은데?
Dear Genie, or to whoever it may concern, my job is to do everything possible to find the boss, for he is our target today.
어, 나 팔 돌아왔네, 그 와중에.
The smoke is in the way of our business and must be eradicated at once.
Αυτός ο boss που ψάχνεις, γνωρίζεις το ιστορικό του, την οικογένειά του, το πρόσωπό του.
보스 아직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만 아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답하지?
Ακόμα και αν δεν μπορείς να απαντήσεις αυτές τις ερωτήσεις, φαίνεται να γνωρίζεις πολύ καλά ποια είναι αυτή η ονότητα. Παρά αυτή τη σιγουριά, το ότι εσύ και εγώ συζητάμε σε αυτό το μέρος λέει πολλά για την ανικανότητά σου να ολοκληρώσεις ένα τέτοιο έργο.
얘가 진인가?
Δυστυχώς, δεν υπάρχει πολύ παραπάνω που μπορώ να κάνω για σένα αυτή τη στιγμή. Επιλέγω να σου υπενθυμίσω ότι το μέρος που βρισκόμαστε είναι πολύ μακριά από την πραγματική φυσική σου μορφή.
사후세계 같은 건가 봐, 여기. 나 어떡해?
Μόνο μπορώ να σε κρατήσω από το να επιστρέψεις εκεί.
어?
Ωστόσο, μπορεί να κάνουμε μία εξαίρεση για σήμερα.
오늘만큼은 예외를 둘 수도 있다고? 왜?
Άγγιξε τις αναμνήσεις σου.
어, 이게 뭐야? <laughs> 이것도 뭐야?
Επιτρέψε μου να σου δείξω μια πραγματικότητα όπου πέτυχες τις βαθύτερες πόθους σου.
이거 만져봐래. 만지기 싫게 생겼는데 만져봐야 돼? 저 이쪽.
Θυμήσου, Ένα, το μόνο που χρειάζεται είναι το σωστό μέρος και το σωστό φαγητό.
필요한 건 장소와 적절한 음식뿐이다. 뭔 소림? 암호인가? 에? 어, 얘가 진인 거 아니야? 아, 이게 연기 기계야? 벌써 이렇게 없앨 수 있다고? 이 연기 기계 없애는 책임을 비즈니스가 감당할 수 있나? 응. <laughs> 저거 뭐야? 찰싹! 찰싹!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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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laughs> 아, 저걸로 때릴 줄 몰랐네. 기계 불쌍해. 된 건가? 어, 연기 이제 안 나온다. 어, 근데 좀 무서운데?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 이제 돌아가면 되나요? 그럼 갈 수 있나? 어라? 갑자기 웬 회사? 헉, 근데 그 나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 전화 왔다.
줄전화기.
なあ、頼むよ。もうバスルームのたわごとはたく さんだ。
<laughs> 화장실의 헛소리.
The issue with the bathroom has been resolved. Our business with the boss is our next priority. He will be down the drain in no time.
何に降りるって？笑えないぞ。
<laughs> 어디로 내려간다고?
適当なこと言ってごまかそうたってそうはいかないからな。あんたの仕事は何だっ け？
말하는 거 되게 웃기다.
いい加減に一気に仕事を片付けるのに集中するぞ。はあ、もう二度とバスルームの話をするなよ。
Agreed. Toilets are death traps.
나도 변기는 이제 안 가고 싶다.
ああ、そうだ、言い忘れてた。あんたが何をしたのか知らんが、その効果は確かに現れてるよ。あの嫌なスモークがだいぶ消えたんだ。
아, 연기가 사라졌대요.
ご苦労さんだったな、エナ。 おかげで随分仕事が楽になったよ。
어쩌다 보니까 했네.
だがひょっとするとまた別の窮地に立たされてるかもしれないぞ、エナ。ああ、まずい。
에?
こいつはピンチが繰り返されるぞ。
Ah, predicaments, huh? I'm good at those.
いいか、今あんたがいるところのドアが閉まろうとし てるらしい。
아, 여기 닫혀? 안 되는데?
そこに閉じ込められるか も しれ ないってこと がわからないか。
근데 나 출구 쪽에 온 것 같아, 이미.
Well, it's time to be that one drop inside that ocean full of opportunities.
<laughs> 왜 이렇게 긍정적이야, 얘?
Am I right?
あ、そうかそうか。あんたにはセールスの技とやらがあるんだったな。じゃああんた本当にやれるんだな。なら行ってきなさい。やれることは何でもやって戻ってくるんだ。
아, 문이 닫힌다는 게 내가 들어왔던 그 문 말하나 보다. 이거 내가 왔던 거기 맞나 본데? 애들이 근데 다 이상하게 바뀌었어. 어! 어떡해! 나 저거 어떡해! 아, 저기 배구나. 저기로 가자. 내가 다 깨고 있잖아. 어! 어! 어, 맙소사 나가자고 떼야 돼. <laughs> 나, 나가, 나가야 돼 또. 그 와중에. 어! 내 미래인가? 어, 이거 아까 전에 지는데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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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다쳤다. 어떡해? 나 너무 늦게 왔나? 어떡해? 나 어떻게 나가? 어! 아! 아! 게임 오버인가요? 뭐야, 나 죽은 거야? 나 뭐야? 나 에반게리온 된 거야? 어, 기계. 오! 헉! 아, 마네킹이 이렇게 해서 태어나는 거야? 헉! 그럼 저 마네킹들 다 원래 나처럼 캐릭터였던 거네? 와, 저것도 뭐야?
俺が見てないと思うなよ。
얘네 아직까지 이러고 있어? 어? 어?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라? 에?
おい。
와타시?
専門外のことはよせ。みんな誤解するぞ。
에? 에? <laughs> 나 부활한 거야 결국? 아무튼 에나 드림 바베큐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기괴한 인상이 강했는데 진행하다 보니까 이 캐릭터들도 되게 독특하고 스토리도 재밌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하게 돼요. 지금은 일단 챕터 원이 끝났는데 챕터 투가 굉장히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그럼 재밌게 했고요. 여기까지 해볼게요.